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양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대박이고요. 또 어, 낚시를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어, 이 시간은 낚시 프로입니다. 아, 제가 지난번에는 어, 일 회 방송으로 음, 제가 화성시에 처음으로 거기가 어디죠? 아, 버들무지. 네. 버들무지에서 어, 낚시를 어, 아는 후배, 축구, 안양공고의 추 땡땡이라는 어, 동생에게 따라가서 낚시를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랑 여기저기도 다니고 또 일, 이 년 후에는 제가 혼자 나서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들, 제가 사교성이 있어서 동네 사람들이나 또 낚시 간 그 현지에서 음, 만나서 연-, 연락처 따서 또 어렵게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낚시, 음, 시도한 적도 있고요. 근데 오래 가진 않습니다. 다들 바쁘고 저도 안 맞추기 어렵죠. 네. 그냥 혼자 가는 게 가장 편하죠. 네. 자, 오늘은 이 회, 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어, 화성시의 수로, 어, 두, 두 곳을, 어, 소-, 소개해드리려고, 네, 이렇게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네, 먼저는, 어, 문호리 수로랑요. 그 다음에, 음, 아, 청원수로, 네, 이렇게 두 곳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문호리 수로입니다. 네. 아, 노지라는 말이 있는데, 노지라는 것이 뭐냐면, 아, 유료 낚시터가 아니고 또 저수지가 아닌 어떤 강인데, 강, 강도 큰 강은 아니지만 그냥 실개천이나 좀 고기가 있을 법한 그런 천에서, 어, 어, 그냥 내 낚시 도구 차에다 싣고, 음, 가서 이제 차에다 피고 낚시를 편성해서 이제 낚시하는 그런 장소를 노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유료 낚시터가 아니죠. 예, 그냥 자연지뢰, 그러니까 돈 없이, 예, 차, 그냥 차로 가서 거기서 돈을 누구한테 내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 속에 내가 고기 있을 법한 강이나 하천 또는 조그만 둠벙, 소류지라고도 하고, 어, 어, 저수지인데 조그만 소류지, 네, 그런 데를, 음, 다 이제 노지라고 합니다. 네, 이해, 이해하셨죠? 네. 어, 문호리 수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 이 수로는, 어, 경기도 화성시, 예, 당연히 경기도 화성시겠죠. 예, 비봉면 문호동에 위치하고 있, 고요. 음, 뭐 전국 낚시 지도 책을 사셨다면 지도책, 낚시 지도 전문 책자인데 거기에 백십 페이지에 어, 가로, 가로 배열이 A, B, C, D, E, F 있고 일, 이, 삼, 사 그래서 이렇게 만나는 점, 거기 이제 저수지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한 A, B, C죠. C에서 쫙 내려오고 C에 일이니까 일, 그러니까 C 요 정도의 위치하겠죠. 책자가 이렇게 있다면 이렇게, 예, C와 일이 만나, 뭐 이라면 이렇게 만나겠지만 뭐 C, D면 이렇게 해서 삼이면 이 정도. 하여튼간 예. 아, 그럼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현지 단골 낚시인들만 어, 종종 음, 찾던 음, 곳이었으나 어, 이천팔 년쯤에요. 낚시 방송과 어, 인터넷 등에 소개된 후에 수원과 안산, 뭐 안양, 뭐 인천 이런 등지에 어, 낚시꾼들이 있겠죠. 이 낚시꾼들이 음, 소문을 듣고 이제 자주 찾던 그런 곳이 되었던 곳입니다. 네. 어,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 수로가 이렇게 돼 있겠죠. 쫙, 예. 이렇게 쫙, 예. 길이, 길이 있다는 거죠. 응? 허리도 있겠지만 땅에 가로, 가로수라든가, 음, 이 물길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물길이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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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예. 아, 그 물길이 이렇게 있는데요. 상류에, 상류 쪽에, 그래도 그 길 중에 상류 쪽에 높은 지형이겠죠. 물이 낮은 지형이 있고, 그 상류에 갈대밭이 있는데 거기 씨알과 마리수를 어, 같이 겸할 수 있는 아주 그냥 전천후 포인트, 포인트가 되고, 그리고 화성시 어, 인근 수로이기 때문에 뭐 그 동네에 농사짓던 분들, 농사짓던 분들, 뭐 시골 분들, 동네 분들 거기 가서 고기 잡아다가 예, 또 붕어찜, 뭐 매운탕 이렇게 또 많이 잡는 분들은 뭐 한 사오십 마리 잡으면 그걸 건강원에다 맡겨서 붕어죽을 해서 먹으면 그냥 기가 막힙니다. 그냥.
어디에? 남자 스태미너, 허리, 예, 활동입니다. 저는 먹어봤습니다. 삼 개월치를 한 사오십 마리 잡아갖고 기가 막힙니다. 제가 사십 대 중반에 먹었는데, 예, 이십 대로 돌아가는 그런 착각이 있을 정도로 그런 체력, 또 뚝심, 지구력, 인력, 그의 등등등 좋아지는, 어, 아주 좋은 여러분에게 적극 건강, 예, 음료, 음료를 넣어서, 예, 보약, 예, 한번 잡숴봐, 예, 한재 한번 대령해서 드셔봐. 온 가족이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아, 좀 샜는데요. 네, 다시 돌아와서, 아, 이곳에 그 아까 포인트까지 얘기죠. 예. 그 화성시 인근의 수로 중에 비교적 굵은 붕어가 잘 낚이는 곳입니다. 네, 보통 수로에는 씨알이 하도 알을 깔아갖고 잔챙이들, 이제 십 센티미터 밑으로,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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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쬐깐한 것들이, 예, 많이 잡혀요. 큰 거 잡을 수가 없어요, 대부분. 근데 이 문호리소는 가끔씩, 어, 여섯 치, 일곱 치, 네, 또 월척까지도 종종 얼굴을, 네, 내민다고 합니다. 얼음 낚시 때는 더 많은 얼척이 낚일 때도 있대요. 뭐 맨날 낚이지 않겠죠, 그러면. 그러고요, 미끼는 지렁이를 쓰면 되고, 그리고 또 새우도 쓰시면 되고, 옥수수 끼워갖고 고르게 먹이는 것도 좋고, 그리고 글루텐 떡밥에도 붕어가 곧잘 올라온다고 합니다. 주로 아침 낚시에 굵은 씨알이 올라온다고 하니까요. 일 박 이 일 한다든가 근거의 분들은 새벽 네, 다섯 시에 일어나서 눈 비비고 일어나, 예, 낚시터로 달려가면 되겠습니다. 또 이제 아침 씨알이 많이 올린다고 하니까요. 그래서 많은 낚시꾼들이 이곳에 올리면서 낚시 자리가 반듯하게 닦여 있는 곳들이 많이 있고요. 또 낚시하는 자리가 당연히 편하겠죠, 많은 사람이. 그러나 주차할 만한 공간이 그리 많지는 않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이요. 음, 쓰레기 문제로 농민들과 마찰이 종종 빚어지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 반드시 꼭 쓰레기는 비닐을 큰 걸 준비해서 넣어서 가지고 가시거나, 또 종이나무 이런 태울 수 있는 나무, 뭐 라면 뭐 젓가락 이런 등등 그런 거 좀 소각 모아서 옆에 내 거만 하지 말고 이 사람 저 사람 버린 거 모아서 그거 태우세요. 그래야지 복을 받습니다. 어복도 다른 거 고기도 또 종종 월척도 그런 겁니다. 예, 아셨죠? 예. 뭐 마지막으로 가는 길을 한번 어, 서해안고속도로를 타고 들어가서, 그러니까 서울에서 지방으로 가는 방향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비봉 아이씨를 까지 갔는데 그 아이씨를 나와서 우회전을 해서 남양교 교차로, 음, 그 마도낚시, 마도낚시 있는 교차로를 한 약 삼백 미터 가시다가, 음, 좀 더 지나가다가 수자기 교, 교차로가 있어요. 그 수자기 교차로 원천 방면으로 우회전 하시면 사 점 삼 킬로미터 또 연락에 가시면 연, 언덕길이 시작돼요. 맞은편 언덕에 문호교회가 보일 것이고, 그 반대편에 차량 주유하면서 맞은편 오르막길로 올라가서 교회 앞 시멘트 도로 따라서, 음, 산길을 약 오백 미터 가면 좌측에 바로 모노리 수로가 떡하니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음, 이백 미터 더, 더 가시면 작은 사거리가 있고 우측 비닐하우스를 보고 우회전하면 이제 수로에 진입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셨죠? 네. 네, 다음은 아까 제가 어디를 한다고 했죠? 네. 네. 청원리 수로입니다. 청원리 수로. 음. 네, 이 청원리 수로는요, 경기도 화성시 마도면 고모리에 있습니다. 고모리. 예. 그리고 전국 낚시 지도에는 백십 페이지에 씨 삼에 있고요. 음, 이 수로는 이제 안양, 남양 쪽으로 가다가 이제 마도리에서 마도수로를 지, 지나가서 마도수를 막 한참 지나갑니다. 이, 이, 삼백 미터. 그 다음에 이제 멀어지면서 마도수로와, 어, 그 마도수로에서 약 한 십팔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있는 수로인데요. 큰 길에서 바로 진입할 수 있어서 많은 낚시인들이 주로 찾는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주어종은 떡붕어가 많았고요. 네 채에서 일곱 채 떡붕어가 떡하고 있으면 쉼없이, 응? 쉼없이 끊임없이 또 새벽에는 뭐 삼십 마리에서 육십 마리 이상도 잡을 때가 막 종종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떡붕어는 입질이 예민하기 때문에 채비를 예민하게 맞춰 쓰는 게 좋은데 전층 낚시 채비를 사용하면 좀 더 쉽게 낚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로의 폭은 십에서 이십 미터이고 수심은 육십에서 팔십 센티미터가 대부분이고요. 상류의 길가의 둔봉 같은 곳에서도 낚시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거기도 낚시에 고기가 있다는 거죠. 토종붕어를 낚으려면 지렁이를 미끼로 써서 직공 낚시를 하는 게 유리하고요. 생미끼를 쓰면 간혹, 음, 배스도 낚입니다. 어, 도로와 너무 가깝다 보니 인근 수로들에 비해 쓰레기가 많은 게 흠이죠. 낚시 후에 자신들의 쓰레기는 반드시, 예, 챙겨가면 복받습니다. 역시. 그리고 가는 길은요, 서해고속도로 비봉아이씨를 나와서 우회전 마도교 약간 더 가서 신호등 삼거리에서 마도면 면사무소를 쪽으로 가서 좌회전을 한 다음에 오백 미터를 가시면, 음, 좌측에 큰 수문과 수로, 마도수로 수문 건너 우회전 십 분 정도 가면 제부도 서신방면이라고 표지판이 있어요. 삼백십팔 번 지방도로 진입해서 계속 가면 청원 초등학교가 보이고, 예, 그 청원 초등학교 바로, 어, 전에, 음, 편의점이 좀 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삼거리 맞은편에 명륜마트가 있고요. 청원 초교 끼고, 예, 거기가 마트였는데 이제 편의점으로 바뀌었죠. 좌회전 일 점 오 킬로미터 가다가 좌측 인삼밭 샛길로 들어가면 청원수로 있고요. 또 그 더, 더 가다가 한 이백 미터 가다가 자, 또 좌측으로 뭐가 이렇게 건물이 공장 같은 건물이 있어요. 그쪽으로 가면 공장이 아니라, 아, 골프장입니다. 그 골프장 그 정, 정문 거기서 다시 우측으로 직선 쭉 갑니다. 거기에 비포장, 비포장도로였는데 거길 닦았어요. 그래서 다니기 좋습니다. 그 차 아시죠? 그 뭐 완전 알브이 막 도자기에서 막 경기보다 더한 거는 이런 게 없어졌고요. 이제 쭉 직진 가다가 또 좌측 꺾어진 거기에는 어쩔, 어쩔 수 없습니다. 거기는 어, 땅이기 때문에, 예, 싫어서 막 거기서부터는 한 삼, 이삼백 미터는 이렇게 가셔야 됩니다. 예.
네, 이렇게 마쳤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올해 십이월 잘 마무리하시고 건강 유념하시고 코로나 잘 피해 가시고, 네, 새해는 어, 좀 좋은 일이 있었으면 또 바라봅니다. 예, 안 좋은 일도 또 생기겠죠. 하지만 예, 좀 좋은 일을 바라면서 또 열심히 사, 살았으면 좋겠고요. 또 이웃 사람들과 주변 사람들과 이기적으로 자기만 생각하고 남들한테 큰 피해를 주지 않았으면, 사소한 피해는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본의 아니게 음, 끼칠 경우가 있는데 그거 아니고서는 이제 음, 그렇게 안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런 사람이 점점 많이 살 늘어나는데 안타깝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